이공이사 년형 Xiaomi Mijia H 오공일 SE 헤어 드라이어는 강력한 천육백 와트의 풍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건조를 자랑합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접히지 않는 손잡이 디자인으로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며 저음 소음 감소 기능이 적용되어 사용 시 소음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음이온 기능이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며 안정적인 전압 지원으로 일상적인 가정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해 빠르고 조용한 드라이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로지텍 MX 마스터 쓰리 에스는 뛰어난 그립감과 부드러운 클릭감으로 장시간 업무용으로도 손목 부담을 최소화해줍니다. 일곱 개의 커스터마이징 버튼과 정밀한 팔천 디피아이 센서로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되었으며 무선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연결 방식을 지원해 끊김없이 안정적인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고성능 무한 스크롤 휠은 대용량 문서나 웹페이지 작업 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사무직부터 크리에이터까지 모든 사용자에게 편안함과 효율성을 선사하는 하이엔드 마우스입니다.